깜빡이도 켜지 않고 동장군이 찾아왔다. 밤이 내리면 금세 추워지기에 그렇게 집으로 가는 길을 재촉했지만 해는 금방 떨어졌다. 바람 때문에 몸은 움츠러들고 시선은 점점 아래로 내려간다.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는 사거리에 길게 늘어선 과일들. 살까 말까를 고민하게 하는 이 매서운 바람이 참 싫다. 왜냐면 그 과일들의 행렬 마지막엔 할아버지가 서 계시기 때문이다. 손님들에게 판 과일을 비닐봉지에 담아야 하기 때문에 장갑을 끼지 못한 할아버지의 왼쪽 손이 계속 맘에 걸려 걸음을 멈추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자세히 봤다.
예.
아니, 이거 할아버지 손 때문이 아니라도 사야겠는데?
알겠습니다.
이럴 때는 정말 기분이 좋아진다. 그렇게 나는 일주일 내내 푸짐하게 먹을 과일을 단돈 오천 원에 획득했다. 할아버지의 많이 굽은 허리가 과일을 많이 파실수록 조금씩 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다. 오후 네 시 이후 구청의 단속을 피해 매일 쉬지 않고 나오셔서 과일을 파시는 할아버지. 대로변이지만 주민들 그 누구도 신고하지 않는다. 그래, 내가 사는 동네는 이런 곳이다. 바로 앞 상가 과일 상점 주인 아저씨의 따뜻한 배려심에 치어스. 돌아오는 길 과일을 든 내 왼손이 찬 바람에 굳어갈 때쯤 올 겨울 첫 서릿발이 내 눈앞에서 춤을 췄고 나는 장갑 없이 비닐을 펼쳐야 하는 할아버지의 왼손이 떠올랐다. 그 어딘가에서 할아버지를 지켜주실 신께 잠깐 기도한다. 어르신이 빨리 다 파시고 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딱 거기까지다. 나와 관계없는 누군가를 위해 내가 품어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그 무엇. 날이 추워져서 움츠러드는 날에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 있다. 사람의 몸은 삼십육 점 오 도구나. 살짝 따뜻한 온도. 그런데 그 몸 안에는 더 따뜻한 무언가 있는 것 같다. 난 추워지면 그게 느껴진다. 내 안에 있는 알 수 없는 따뜻함. 나누고 싶어진다. 귤, 바나나, 그리고 할아버지.
다음 주에는 할아버지의 좌판에서 귤을, 그리고 그 앞 과일 상점에서 바나나를 살 생각이다.
<laughs> 저는 오천 원어치밖에 못 사서 죄송하네요.
그냥, 야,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러면 복을 하면서 받으셔.
예.
내 마음은 남이 잘 되는 걸 좋아해요. 남이 나보다.
알겠습니다.
나, 나 그렇게 세상을 살아요.
예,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예.
어르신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난 이런 촌스러운 우리 동네가 참 좋다.
순정만화 읽어주는 남자.